별이 빛나는 밤에.
77문은 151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76문의 답에서 성화는 칭의와 분리할 수 없는 관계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칭의 없이는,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심이 없이는 거룩함에 이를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칭의는 성화에 앞서며 성화의 기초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벌코프 박사에 의하면 에덴에서 이 순서는 정반대입니다. 그 이유는 아담이 처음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성향과 기질로 창조되었고, 그래서 이 거룩함을 기초로 영생을 얻게 될 의를 성취해야만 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맞습니다. 아담은 무죄한 존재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에게 불의함이나 거룩에 반하는 그 어떤 기질이나 성향도 갖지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그대로 본받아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는 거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그가 의롭지는 않았는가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의로운 자였습니다. 그가 의로운 자였다는 것은 그때 아담은 하나님의 뜻에 일치된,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그 길을 벗어나지 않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무죄한 아담은 에덴에서 거룩한 삶을 영위하며 영생을 얻게 될 의를 성취해야 할 존재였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아담이 무죄한 상태에서 거룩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으나 이러한 상태가 영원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해야만 했습니다. 그때의 하나님의 명령은 창세기 2장 16, 17절에 순종과 금지의 명령으로 축약될 수 있습니다.
아담은 이 시험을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시험을 통과하기 전에도 그는 죽을 수 있는 존재는 아니었지만 영원히 죽을 수 없는 존재도 아니었습니다. 그때의 아담은 무죄한 사람이었지만 죄 지을 수 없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아담은 주어진 시험을 통과했을 때 그가 얻게 될 것이 바로 영생을 얻게 될 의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타락 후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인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수준의 의로움과 거룩함을 완전히 상실했고 스스로 이것을 성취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죄로 물든 인간은 더 이상 사람이라고 불릴 수 없을 만큼 형편없는 상태로 전락하지 않았고 최소한의 도덕성과 윤리가 깨어있는 양심으로 인해 사회적 거룩함과 의로움과 선을 추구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간의 양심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최소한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지 인간의 양심 자체가 가진 능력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인간의 양심은 항상 순결한 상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어두워지고 약해지며 굽고 왜곡되며 눈을 감아버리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언제나 인류에게 선의 기준이며 원천이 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인류에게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라고 요구하셨지만 인류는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앞서 말한 대로 성화는 칭의를 기초로 한다는 교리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은 양심의 능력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칭의로 인해 죄를 용서받지 않고는 원죄로 인한 모든 죄의 더러움과 불의와 오염을 씻어낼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을 부어주심으로 거룩한 삶을 사모하게 되고 그것을 이루려고 애쓰는 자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